게임 좋아하는 연준이 바라보는 재미가 쏠쏠한데 아무거나 시켜주시면 안 될까요? 하셨는데요. 그래서 짜잔! 타단! 이게 바로 두더지 게임입니다. 뾰로롱. <laughs> 어, 뭐 저 혼자 즐기면 재미가 없으니까 청취자 여러분도 함께 해볼까요? 제가 이따 노래 들으면서 게임을 해볼 건데요. 과연 제가 두더지를 몇 마리나 잡을지 어, 예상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누르면 돼요. 이겼다. 구이일사님이 두더지 사십팔 마리. 아, 아, 너무 적어요. 너무 적어요. 삼공사일님이 쭈디는 게임을 잘하니 두더지 칠십이 마리 잡을 것 같아요. 음, 음. 칠오삼이님이 쭈디 두더지 다섯 마리 잡을 것 같아요. 뭐, 뭐라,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닌가요, 저를? 네. 어, 공삼일삼님이 두더지 오십팔 마리요. 왜냐, 제가 연준 오빠를 <laughs> 아, 연준 오빠를 사랑하기 때문에, 음, 잘 알겠습니다. <laughs> 네. 그 중에 정답은요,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칠십이 마리였습니다. 와우. 아까 맞추신 분이 한 분 있으셨는데 정답 보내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다섯 분께 아이스크림 케이크 쿠폰 보내드리겠습니다. 우리 연준이도 손가락 게임 시켜주실 거죠? 하셨는데 어, 멤버도 하는 거 봤거든요? 아, 너희 나한테 안 돼. 제가 이깁니다, 여러분. 뭐 보여드릴게요, 제가. 어? 와, 너 너무 못하는데? 아, 이걸로 해야겠다. 아! 와, 진짜. 이거 왜 이러지? 아! 어떡해요? 아, 한 번 더, 한 번 더.
어, 잠시만요. 저. 아! 아, 진짜 마지막 한 번.
기계 잡고 한번 해봐요.
네?
기계 한번 잡고.
아, 잡고요? 아, 잡고?
어, 잡고 한번 해봐요.
네, 애들 이걸로는 안 했죠?
그걸로도 했어요.
아, 이걸로도 했어요? 아, 이...
네.
아 이렇게 해야 되네. 진짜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네. 어.
아, 그래도 구백삼십칠 점 나왔으니까.
결과는 어, 칠백삼십구, <laughs> 팔백육십일, 칠백칠십삼, 오백칠십육. 어, 제일 높은 거 구백삼십칠, 그 다음에 팔백이십이로 현재 투모로우바이투게더에서 삼 위입니다. <laughs> 어, 어떻게 너무 부끄러운데요. 아.